예, 반갑습니다. 꿈분석심리상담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주역 9탄으로서 34번 괘와 반대로 43번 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주역의 34번 괘는 화래서합이라 해서 씹다, 깨물다라든지 이런 괘로 해석할 수가 있죠. 34번 괘를 해석을 하게 되면 3번이라는 것은 불이죠. 불이라는 것은 하늘의 불이라는 뜻이 태양이라고 볼 수가 있지만은 여기서는 음력 5월달에 망종하지 때 그 보리와 밀이 수확철을 들어가는 그런 것을 그 어떤 절기로 보는 그 상태를 불이라고 봅니다. 불이라기보다는 그 불의 상태, 그러니까 절기로서 망종하지 때 1년 중에서 가장 그 날씨가 하루 일기를 보면은 하루의 그 낮 시간이 햇빛 비추는 시간이 가장 길기 때문에 햇볕 태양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불이라 하는데, 사실 불이라기보다는 망종하지, 그러니까 보리와 밀이 수확하는 시기를 주역의 농사법으로 계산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아래의 4번이라는 것은 그 34번이기 4번은 우레라고 했죠. 우레는 음력 3월달에 청명곡우 때 그 지열이 최고로 올라가는 시기를 보고 그 우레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지열이 올라가면 하늘에서는 그 올라간 지열이 구름이 돼서 다시 비가 내려오는, 그렇기 때문에 그때 음력 3월 청명곡우 때는 이미 그 벽시를 묘판에 뿌리는 그런 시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번에도 여러 번 누누이 강조했지만은 주역이라는 것은 단순하게 어떤 자연 이치를 그냥 그 상징적으로 풀이하는 것이 아니고 농경시대를 해석을 하는 것이 가장 합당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34번궤 화는 불이라기 때문에 음력 5월달에 보리와 밀이 수확하는 철이다. 그리고 그 밑에 4번 우레는 음력 3월에 벽시를 파종하는 것이죠. 근데 벽시를 파종을 하게 되면은 주로 보면은 45일 정도 되게 되면은 주로 모내기를 하고 있죠. 벽시를 파종을 해서 묘판을 따로 자그마하게 만들어서 촘촘히 그 심어진 그 벽시를 나중에는 널찍한 그 논에다가 물을 대어 놓고 모내기를 하기 시작하는데, 옛날에는 그 땅이 그렇게 많이 개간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 겨울에는 보리를 심어 가지고 그 가을에 보리를 심었다가 겨울을 지나고 음력 5월 달에 하지쯤 되면은 그 보리와 밀을 수확을 하죠. 수확을 하고 그거를 그 자리에 다시 모내기를 하기 때문에 그 묘판에 볍씨를 그 파종을 한 다음에 45일이 되면은 음력 5월이 됩니다. 음력 5월 때 한 단오 정도 됐을 때 모심기를 하기 때문에 그러면 보리와 밀을 제거해야 되겠죠. 그래서 아까 활해서합이라는 것은 위에 입술과 아래 입술이 이렇게 중간에 음식을 이렇게 씹어서 장애물을 제거한다. 이렇게 해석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너무 상징적이기 때문에 이해가 언뜻 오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음력 5월 달에 보리와 밀을 수확한 철 그 자리에 앞에 그 음력 3월 달에 파종한 볍씨가 자라서 모가 자라서 이제는 모심기를 하는 그 시기가 도래한 것이기 때문에 음력 3월 달에 파종한 그 볍씨를 음력 5월 달에 그 보리와 밀을 제거한 다음에 그 모심기를 하기 때문에 이것은 제거했다, 씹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웃입술과 아랫입술이라는 것은 묘판과 위에 입술이라는 것은, 이빨이라는 것은 그 저기 보리와 밀이 있는 그 토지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토지와 토지 사이, 그러니까 보리와 밀을 제거하는 것이 중간에 뭐 음식물이라든지 씹히는 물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것을 갖다가 보리와 밀이 들어가지 않으면은 이것은 해석이 좀 곤란하죠. 다시 정리를 할 것 같으면 위에 3번 그 불은 망종하지 때 보리와 밀이 수확한 그 자리에 음력 3월 아래 그 우레라 하는 것은 볍씨를 청명고구 때 파종하기 때문에 그 위에, 그러니까 음력 5월 달에 보리와 밀이 베고 난 자리에 심어지기 때문에 이것이 결국은 그 위에 입술과 아랫 입술, 그러니까 두 이빨 사이 음식이 제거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을 반대로 43번괘를 해석을 하게 되면 우레는 위에 괘는 우레고 밑에는 불이기 때문에 그 내화풍이라 해서 풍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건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느냐? 음력 3월이 그러니까 그 우레가 위로 올라갔죠. 그러니까 앞에서 음력 3월 달에 묘판에 볍씨를 뿌리면은 파종이 돼가 그 씨가 내리 뿌리에 그 뿌리가 이제 볍씨에 뿌리가 내리고 위에는 줄기가 올라가서 잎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죠. 그래서 음력 7월쯤 되면은 그 볍씨가 자라서 점점 꽃이 피고 열매가 맺죠. 그런데 아래 불이라는 것은 태양이라고 해석을 하시면 안 되고, 벼가 자라기 위해서는 어떻습니까? 밑에 뭐 거름을 준다든지 두엄, 뭐 옛날 같은 경우는 나무 그 떡갈나무라든지 뭐 도토리 그 조금 상수리 나무 같은 잎이 넓은 나무를 초목을 그 베어다가 이렇게 그 묘 속에, 그러니까 못 심기 전에 이렇게 섞여 가지고 열을 내게 합니다. 그렇다는 것은 그 아래 43번궤 3이 불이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 거름이고, 옛날식의 거름이라는 것은 딴 것이 아니고 초목을 집어넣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초목이 타면 어떻습니까? 그 불이 붙듯이 이것이 밑에서 썩어 가지고 열이 올라오죠. 열이 올라오면 두엄이 결국은 어떻습니까? 위로 올라감으로써 영양분이 지열이 높이 올라감으로써 수확이 풍년이 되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위에 4번이라는 것은 우레라는 것은 그 묘판의 볏씨가 자라서 위에 그 위로 올라가면 어떻습니까? 꽃이 피고 열매가 맺고, 그러기 위해서는 아래에 그 불이라는 것은 딴 것이 아니고 거름이라든지, 옛날에는 그 나뭇잎을, 그러니까 떡갈나무, 떡갈이나 상수리 나무라든지 이렇게 나무들이 좀 잎이 넓은 나무 잎이 들어가서 그 논 밑에 들어가서 거름이 돼서 열기가 올라오니까 소출이 많아지는 풍년이다, 이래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정리를 하자면은 34번궤는 화래서 불과 아래는 우레가 합해져서 위에 입술과 아랫 입술이 붙어서, 그러니까 이빨과 아랫 이빨이 붙어서 중간에 음식을 씹어 먹는 격이다. 그럼 씹어 먹는다. 위에는 불이고 아래는 우레다. 위에 불이라는 것은 다시 이것을 그 자연 법칙에 보면은 음력 5월달에 망종하지 때 보리와 밀이 수확하는 것이다. 그러면서 아래 우레라는 것은 묘판에 벽시를 뿌려서 그 45일이 지나면은 모심기를 해야 되는데, 모심기를 하는 그 장소가 바로 위에 불이라는 망종하지, 그러니까 보리와 밀이 밴 자리에 모를 심기 때문에 결국은 음력 3월에 파종한 벽시가 자라서 보리를 베고 난 자리에 모를 심기 때문에 결국은 보리와 밀이 제거되는 대상이기 때문에 씹다기보다는 보리와 밀을 그 수확한다, 이렇게 보는 게 더 맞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34번 궤를 거꾸로 뒤비면 43번 궤가 나오죠. 우레가 위로 올라가고 불이 아래로 내려온 것입니다. 우레라는 것은 아까 묘판에 벽시를 뿌렸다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그 우레가 위로 올라가 버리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아래에 있는 우레가 위로 올라간다는 것은, 그러니까 벼가 성장을 하지 않습니까? 성장을 하고 열매가 맺고 꽃이 피기 위해서는 아예 지열이 높아야 되죠. 지열이 높은 것은 두엄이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두엄이 들어간다는 것은 바로 열기를 내는 거기 때문에 아래의 불이라는 것은 단순하게 태양이라고 보지 마시고 묘판에 거름을 집어넣으면은 열기가 굉장히 높아지죠. 그래서 이것은 풍성해진다. 또 그런 것도 되지만 음력 8월 달에 보면 어떻습니까?
황금벌판 때 이때는 그 물이 이제 더 필요 없기 때문에 물을 빼버리면 어떻습니까? 물을 빼버리면은 논이 더 열기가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 차은 것이 사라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풍성하게 된다. 왜냐하면 그때 위에는 바람이 불고 아래에서는 그 수분이 빠져버리기 때문에 건조하게 됐죠. 건조하면서 수분이 탈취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벼알이 굉장히 단단하게 이렇게 익을 수밖에 없죠. 그러므로 오늘 시간에는 34번궤는 단순하게 무엇을 음식물을 심는 것이 아니고 음력 5월달에 보리와 밀을 수확한다는 것이 벼를 모를 내기를 하기 위해서는 보리와 밀이 제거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거꾸로 우레가 위로 올라가고 아래 불이 온다는 것은 단순한 불이 아니고 밑에 거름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 풍성한 것이고, 우레는 위에 올라간다는 것은 밑에서 지열이 올라가서 성장한 것이 바로 벽시의 그 열매이기 때문에 그 밑에 지열이 올라가고, 지열이라는 것은 두엄이죠. 그 두엄이라는 것은 옛날에는 넓은 나뭇잎들이 그 뭐 떡갈나무라든 이런 나뭇잎을 잘게 부숴서 이렇게 논 밑에 넣으면은 거름이 돼가지고 위에 지열이 올라가죠. 이런 농사법으로서 주역을 해석을 하면은 보다 원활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서 여러분들에게 해석을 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